네, 네, 강론 아니요, 선생님 강론 좀 채워주세요. 네. 자, 성경 갖고 왔죠? 네, 성경 한번 들어볼까요? 보빈아 안 갖고 왔어? 아, 갖고 와야지, 보빈아. 자, 성경 한번 봅시다. 너 수인이도 안 갖고 오고. 니네 뭐야? 성경 갖고 왔어? 알겠습니다. 오늘 성경 갖고 온 사람 한번 손 들어볼까요? 아, 됐습니다. 아, 다 갖고 왔네. 됐습니다. 야외 이래. <laughs> 됐습니다. 내려도 됩니다. 세아도 갖고 왔고 준서도 갖고 왔고 잘해서 다현이랑 다 갖고 왔으니까. <clears throat> 오늘은 이런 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교중 때도 말씀드렸는데 이런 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영어 중에 milestone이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근데 milestone이라는 게 맞아, 재균아. 그래서 그 milestone이라는 게 어디 이제 방향을 가리키는 이정표, 방향을 제시하고 있는 어떤 이런 표시 같은 걸 이제 milestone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건 이제 로마 시대부터 시작됐는데 이건 이제 말씀드리면 좀 그렇고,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이런 게 이제 milestone인데, milestone의 이 얽힌 이야기는, 그러니까 이 도로를 만들어 놓고 내가 어디쯤 왔는지를 알아야 되니까 로마에서 어떻게 했냐면은 이제 성인 걸음이겠죠. 성인 걸음으로 1000보를 걸어요. 근데 라틴어로 밀이 1000이에요. 그러니까 1000보, 마일이 이제 1000이란 뜻인 거죠. 그 1000보를 걸어서 1000보가 되는 곳에 돌을 세워서 아, 여기쯤에 1000보쯤 왔구나. 두 번째로 가면은 아, 2000보쯤 왔구나. 어디쯤 되겠구나. 세 번째 3000보 이렇게 되겠구나 라고 표식을 하는 게 이제 milestone이라는 말에 얽힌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그렇죠. 찾길이지. 찾길에서 이거 보면은 아, 124 여기쯤 왔구나. 그럼 우리는 <coughs> 맞아. 그래서 우리는 130번쯤 가면 되는구나 이런 걸 알 수 있게 되는 거야, 재균아. 잘했어. 여기 이제 있어서 밀은 1000, 이제 천보석인 거예요. <laughs> 천보석, 그래. 그래서 제가 요거를 저희 성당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초막골 생태공원까지 이렇게 도는 데서 천보가 얼만큼 되는지를 한번 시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오, 계단. 여기서 출발을 했습니다. 여기서 출발을 해서 초막골, 그러니까 문화회관 끼고 돌아서 가서 처음에 갔을 때 1000보. 그래서 milestone이 이제 그거니까 M1이라고 얘기했어요. 거기가 1000보가 되는 지점은 여기 인터넷 호프. 여기 어딘지 아세요? 여기 아시죠? 인터넷 호프 어디 있는데. 이게 얼마나 제가 기뻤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나무에 걸리면 안 되는데 이게 딱 이 뭐가 딱 될 수 있는 이정표가 될 만한 곳에 딱 있어서 여기서 이제 인터넷 호프가 제 걸음으로 저기서부터 출발해서 1000걸음이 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이제 어떻게 했냐면 M1은 이 말씀을 제가 여기서 기억해야지. 왜냐면 milestone이 이정표와 같은 거니까 내가 말씀을 milestone, 삶의 이정표로 삼아야 되는데 인터넷 호프는 여기서부터 1000걸음 M1이니까 이 말씀을 해야지. 그래서 여기가 정방 말씀이 요한복음 몇 장 몇 절이야? 그치. 인터넷 호프 앞에 가면 이 말씀을 생각하면 돼. 알았지? 요한복음 15장 7절을 한번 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 재균이도 여기 어딘지 알아. 여기 아마 요 옆에가 파리바게뜨고 여기가 저기 베스킨라빈스 있고 아마 그럴 거야. 자, 요한복음 15장 7절. 주하나, 요한복음 15장 7절 폈어? 펴보자. 일단 보자. 민찬이도 펴야지. 자, 준서 폈구나. 그럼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 시작. 너희가 내 안에 머무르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무르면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청하여라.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그래. 잘 기억해. M1 인터넷 호프야. 이거 잘 기억해야 돼. 이거 여기 미션이 나갑니다, 여러분. 그리고 M1에서부터 M2 2000보가 어디냐? <laughs> 아니야. 여기 초막골 생태공원 초입이 M2 2000보입니다. 2000보. 그래서 여기에서는 M2, 여기에서는 무슨 말씀을 기억해야 되느냐? 마르코복음 11장 24절. 그렇지. 마르코복음 11장 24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엄마랑 아빠랑 생태공원에 이렇게 산책 가고 운동하러 가면은 여기 딱 입구에 가면은 마르코복음 11장 24절을 기억하면 돼. 알겠지? 오케이. 마르코복음 11장 24절. 이거 잘 적어놔야 돼. 이제 이따가 미션이 있기 때문에 이걸 미션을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마르코복음 11장 24절을 <laughs> 보면은 너희가 기도하며, 시작. 너희가 기도하며 청하는 것은 무엇이든 그것을 이미 받은 줄로 믿어라. 그러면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됐습니다. 여기 M2, M2, M2. <laughs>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M3가 초막골까지 이제 생태공원에 들어가 봤어요. 1000보, 1000보. 여기까지가 2000보예요. 그 다음에 M3는 어디냐? 여기 장미 생태 무슨 이 터널인가요? 하여튼 여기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M3, 그러니까 3000보가 여기까지 됐습니다. 여기는 그러면은 마태오복음 몇 장 몇 절일까요? 7장 7절. 그렇죠. 그렇지. 그래, 잘했어. 리나랑 유나. 그럼 마태복음 7장 7절을 한번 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딱 터널에 도착하면은 마태복음 7장 7절이구나. 이걸 생각하면 돼. 마태복음 7장 7절을 한번 보게요. <clears throat> 이제 신부님이 청하여라 하면 여러분이 크게, 그 다음에 찾아라 하면 또 뒤에 크게 하면 되겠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청하여라. 너희에게, 그렇지. 찾아라.
문을 두드려라. 됐습니다. 여기까지 M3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M4가 있지, 재균아. 근데 저도 여기서부터 이제 돌아와야 되니까 M4가 어딜까 한번 봤더니, 이거 뭐 예, 초입이 M2인가 동시에 M4예요. 왜냐면 갔다가 이제 거의 돌아오는 거니까. 여기까지가 M4, 4000보 정도가 이제 되네요. 그럼 여기는 야고보서 1장, 아, 그렇지. 야고보서 1장 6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봐봐. 야고보서 1장 6절. 야고보서 1장 6절을 보죠. 그러나 결코, 시작. 그러나 결코 의심하는 일 없이 믿음을 가지고 청해야 합니다. 잘했어, 지환이. M4가 여기야. 알았지? 그 다음에 M5. M5는 이렇게 해갖고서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M5는 여기서부터 어딜까? 제가 이제 또 재봤는데, 아, 아니야. 여기 국내동 금강 904동 앞이 이제 여기가 이제 M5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저한테 5,000보가 되는 겁니다. 5,000보. 다행이었습니다. 여기 또 풀수만 있지 않고 이렇게 딱 있어서. 여기가 이제 M5가 되겠습니다. 5,000보 성당에서 또 출발해갖고. 그럼 여기는 야고보서 2장, 아, 그렇지. 2장 17절이 되는 거죠. 한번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 그래서 국내동 금강 904동 앞에 지나가면 이 말씀 생각하면 돼. 야고보서 2장 17절. 자, 한번 볼게요. 이와 마찬가지로, 시작. 이와 마찬가지로 믿음의 실천이 없으면 그러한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렇지. 지환이 잘했어. 자, 여기서부터 그럼 국내동 금강 904동 앞에서부터 그럼 M6는 어디냐? 그럼 이제 제가 큰 도로로 가지 않고, 왜냐하면 요즘에 봤더니 여기 보도블록 공사를 해갖고 지금 그쪽으로 못 가고 건너편 국내 초등학교 그 좁은 골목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쭉 가갖고 과일 가게랑 카센터 있는 데 말고 그 뒤편 그 주택가로 들어가서 재균 M6, 6는 네, 여기입니다. 요거 10이라고 딱 쓰여져 있습니다. 여기가 M6예요. 여기가 6,000보가 되는 겁니다. 그 M6는 어디를 받느냐면은 신명기 31장 8절. 그렇죠. 신명기 한번 볼게요. 신명기. 이번에 이제 새로운 거 나온 거죠. 신명기 31장 8절. 그래서 요게 딱 쓰여져 있는 문 앞에 가면 여기가 M6구나. 이렇게 M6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신명기 31장 8절. 다 찾았어? 찾았어? 31장 8절. 서현이 안 찾았어?
31장 8절. 이거 잘 외워야 돼. 지금 여기가 어딘지 위치를 다 기억해놔. 알았지, 친구들? <laughs> 근데 엄마 아빠들도 같이 잘 기억해 놓으셔야 될 겁니다. 예. 자, 31장 8절. 다 찾았으니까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볼게. 주님께서 친히, 시작. 주님께서 친히 네 앞에 서서 가시고 너와 함께 계시며 너를 버려두지도 저버리지도 않으실 것이니 너는 두려워해서도 낙심해서도 안 된다. 그렇지. 하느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은 두려워하지 말고 또 실망하지 말고 용기를 가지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그렇지. 우선 M6 다음에가 M6는 그 말씀을 기억하면 돼. 용기를 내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여튼 하느님 안에서 우리 친구들이 힘을 기도를 통해서 많이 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뒤에 오신 어른분들 마찬가지시고요. 자, M6 다음에 M7은 7, M7이죠. 여기서부터 M7은 이제 드디어 성당으로 복귀를 하게 됩니다. 650번 걸렸는데 여기서부터 네, 여기까지가 이제 M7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M1부터 M6를 다 아우를 수 있는 말씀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M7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24절입니다. 한번 찾아볼게요. 24절. <clears throat> 마태복음 1장 24절. 마태복음 1장 24절. 네, 이거 측정하는 날이 제가 봤더니 가장 더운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갔다 와서 머리가 아파갖고 2시부터 이제 측정을 했는데 시간이 안 돼갖고 그래서 머리가 아팠는데 그래도 의미가 굉장히 있었습니다. 아, 여기가 이렇게 또 의미를 둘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아무 의미가 없는 곳이에요. 그냥 제가 가서 M1 임의적으로 한 거기 때문에 의미가 없지만 그래도 아, 이런 데서 이렇게 할 수도 있구나. 이런 말씀을 기억해봐도 좋은 이정표, milestone 되겠구나. 근데 특별히 말씀을 가지고 삶의 milestone을 한번 삼아보자라는 취지에서 제가 직접 한번 측정해 봤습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이네. 이 위에 보면은 임마누엘은 그렇게 따라하는 거야. 자, 시작. 임마누엘은 번역하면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요 입구에 딱 오면은 마태복음 1장 24절을 친구들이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성당, 뭐 다른 곳에도 그렇지만 특별히 성당에는 누가 우리하고 함께 계시는 거야, 재규나? 하느님. 그 예수님, 그치, 이렇게 하느님, 예수님, 성모님 다 여기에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당에 오면은 마태복음 1장 24절을 잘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M1부터 M7까지 봤어요. M1은 요 계단 밑에 있는 거고 M7은 바로 내려가면 성당 쪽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미션을 드릴 테니까 하시면은 상품이 있는 거고 안 하셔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엄마랑 아빠랑 가도 혼자랑 가도 근데 엄마랑 아빠랑 같이 있는 게 좋겠죠. 성당에서 출발해서 M1에 가서 여기는 M1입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입니다. 라고 하고 그걸 영상으로 찍어갖고 milestone 둘레길을 M7까지 다 하고 신부님한테 그걸 영상을 딱 갖고 오면 신부님 이제 여기에 맞는 굉장히 좋은 상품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M1부터 M7까지. 그래서 같이, 근데 이거는 좀 걸어야 의미가 있는 거니까 아빠가 차 대기하고 있다가 M1에서 M2, M2에서 <laughs> 여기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애들이랑 하루하루 오늘은 M1에서 M2만 한번 가보자 이렇게 해보셔도 되고 하니까 요거를 이어서 했다라는 거를 이렇게 영상으로 M1입니다. M2, 여기는 마르코복음 11장 24절입니다라고 한 거를 영상으로 이렇게 찍어갖고 M7까지 해갖고 저한테 갖고 오셔서 검사를 보시고 이렇게 한 게 맞다라고 하면은 이제 거기에 맞는 상품을 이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뭐라고? 유튜브에 올릴게. 알았어, 올릴게. 이따가 뭐 M 여기 M 장소가 어딘지 모르겠다라는 거야? 여기 알았어. 그러면 이따가 신부님한테 와. 내가 자세하게 어딘지 알려줄 테니까 이따가 여기 한번 봐봐. 엄마가 아실 거야. 엄마가. 엄마한테 물어봐. 알았지? <laughs> 아빠한테 꼭 같이 가자 그러고 생태공원은 아니까. 그다음에 M3은 여기 이제 가면 분명히 있어. 그다음에 M2는 여기 초입. 그러니까 M2하고 M4는 생태마을 초입이야. 생태마을 입구가 M2이자 M4가 됩니다. 그다음에 M1은 유명한 데니까 인터넷 호프 앞에 가갖고 통닭 한번 먹고 이거 찍고 <laughs> 오면 되니까 여기에서 하면 됩니다. 요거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모르면 신부님한테 이따 물어보면 자세하게 말씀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한 가지 더 뭐 재밌는 거를 하면은 여기 우리 친구 중에 서준이가 있잖아, 그치? 서준이가 근데 봤더니 어디 외국으로 갔네. 그래서 지금 한 달 동안 못 나오게 생겨갖고 우리가 서준이랑 한번 직접 영상통화를 한번 해볼게. 서준이가 너무너무 보고 싶다고 해갖고. 그래서 자매님 저 전화기 좀 주시면 제가. 아깝다 진짜.
아, 됐다. 아, 서준이 안녕. 서준이 안녕. <laughs> 야, 서준이가 엄청 보고 싶다고 해서 전화했어. 아,
아니야, 내가 엄마 해줄게.
서준이 안녕.
너 말만 하면
이제 안녕, 서준이 형 안녕. 여기 한번 쫙 봐주세요, 선생님. 네, 여기도 친구들도 한번 보여주시고, 네, 네. 아, 우리 친구들 나와서, 네.
일로 와. 아빠 오라.
잘 들리세요?
네.
아, 잘 들리세요? 아, 그래.
해야지.
거기 어디예요? <laughs> 어디 아빠인가 보다, 그지?
네?
<laughs>
이서준 특파원 연결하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현지 시간 아침 8시, 아니, 8시 20분 저희는 성 비투스 성당 앞에 있습니다. 성 비투스 대성당은 체코 프라하 성 안에 위치하고 있고 체코에서 가장 크고 중요한 성당이라고 합니다.
아, <laughs> 아, 그렇구나. 아, <laughs> 서준이, 네, 그렇구나. 아, 네.
없어진다.
안녕히 계십시오.
그래, 알았어. 일단 통화 잘 안 되니까. 어쨌든 서준아 잘 있다가 2주에 만나. 안녕. 안녕 해줘. 안녕 해줘. 안녕. <laughs> 네. 네, 끊으시면 됩니다. 네, 아유, 안녕, 서준이. 네. 아, 됐습니다. 그거 이제 미러링 중단해 주시면은 됩니다. 위에 들어가서. <clears throat> 네. 아, 그래서 뭐 이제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다 좀 우려가 되는 거는 왜 서준이한테만 전화를 하냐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외국 나가실 때 저한테 미리 말씀하시면 제가 미국에 계시든 <laughs> 어디에 계시든 꼭 전화를 드릴 테니까 이거 뭐 누구를 이뻐하고 안 이뻐하고 문제가 아니라 서준이가 굉장히 좀 보고 싶어 한다고 얘기를 지금 전해 들어서 한번 이렇게 전화를 했습니다. 또 친구들도 서준이가 보고 싶다고 했었으니까 잘 이따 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외국 나가실 때 꼭 저한테 말씀하고 <laughs> 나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럼 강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